네, 제가 첫 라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여기 조명이 약간 좀 어둡긴 한데 필터로 한번 맞춰볼게요. 그냥 어두워 버리자. 오케이. <laughs> 아, 이건 아니라고? 오케이. 잠시만요. 이거 아니야? <laughs> 여러분들 다 뭐하고 계시나요? 학원이신 분도 계시고 퇴근, 퇴근하면서 이제 스몰 토크 하시면 되겠네요. 첫 라이브 때 뭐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라디오 컨셉으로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어떠세요? 이어폰 끼고 약간 집에 가기 좋게. 자, 오늘 여러분들의 사연을 좀 받아보겠습니다. 음, 요즘 잠이 안 와요. 어, 이게 아주 심각한 고민인데 저도 잠이 안 올 때 무슨 잠이 잘 오게 해주는 영양제 같은 게 있어요. 그거를 좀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? 저는 요새 잠 잘 자죠. <laughs> 오늘 폰 바꿨어요. 축하드립니다. 공부 잘하는 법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추우니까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. 허그, 허그 좋죠. 선배님들의 곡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도 열심히 한번 연습했었습니다. 퇴근 못한 브리즈, 하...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모두 파이팅. 제가 공감을 잘 못한다고 말하는데 저 은근 공감 잘합니다. <laughs> 프린스 송. 프린스 송이 제 닉네임인가요? 프린스 송 나쁘지 않은데? 은석이만의 멘탈 관리. 멘탈 관리 굉장히 중요하죠. 저는 좀 개인 시간이 있어야 좀 멘탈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. 뭐 게임을 하거나 좀 쉬거나 하면은 저는 멘탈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은 느낌? 라이즈 노래 중에 제일 힘든 노래. 사이렌도 힘들긴 한데 Boom Boom Bass가 그럴 것 같지 않지만 되게 힘들었습니다. 스텝이 많아가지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곡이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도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체력을 이제 높이려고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. 임파서블, 임파서블도 힘들죠.
<laughs> 원래 수전증이 살짝 있어요. 지금도 살짝 이렇게 올리면 조금씩 떨리는데 원래 살짝 있습니다. 오케이. 피아노 살짝 쳐볼까요? 제가 지브리 음악을 좋아해서 마녀배달부 키키. 또 올게요.